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구단위 계획이라는 말을 많이 듣고 자주 접하지만 구체적으로 무슨 내용이 있는지 어떻게 적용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은 지구단위 계획이 무엇인지 어떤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도시계획은 크게 도시기본계획과 도시관리계획으로 나뉩니다. 도시기본계획은 도시의 기본적인 공간 구조와 장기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종합계획으로서 도시계획 수립의 지침이 되는 계획입니다. 도시의 특성과 지표 및 계획 목표에 관한 사항의 정책 방향을 정하는 것이므로 개별적인 사항까지 구체적으로 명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반면 도시관리계획은 해당 도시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수립하는 법정계획으로서 도시기본계획에서 제시된 도시의 장기적인 발전 방향을 공간에 구체화하고 실현하는 계획입니다. 지구단위계획은 이러한 도시관리계획의 일환으로 특정 지역의 체계적이고 계획적인 관리를 위해 수립됩니다. 이 계획은 건축물의 용도, 건폐율, 용적률, 높이 등을 포함하여 해당 지역의 물리적 환경을 구체적으로 규정합니다. 지구단위 계획의 수립 과정은 기초조사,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안 작성, 주민 의견 청취, 도시계획위원회 자문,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 입안, 도시계획위원회 심의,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 결정 및 고시, 일반 공람회 순서로 진행됩니다. 대상 지역의 규모나 여건에 따라 6개월에서 12개월 정도 소요되며 내용이 복잡한 경우에는 더 소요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구단위 계획에는 다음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구단위 계획 구역명과 위치, 면적 등에 대한 사항, 용도지역과 용도지구의 변경 및 면적 등에 대한 사항, 도로, 공원, 녹지, 주차장, 철도, 문화체육시설의 위치와 면적, 조성 지침에 대한 사항, 최소 개발 규모, 최대 개발 규모, 공동개발 등에 대한 사항, 건축물의 허용 용도, 불허용도, 권장 용도와 건폐율, 용적률의 제한 또는 인센티브, 높이에 대한 사항, 건축 한계선, 외벽과 지붕의 형태, 구조, 공개공지, 보행통로, 조경, 환경, 경관, 교통처리계획, 옥외 광고물 등에 관한 내용 등입니다. 모든 항목은 결정조서와 사유서로 구성되어 있으며 결정 또는 변경된 세부 내용과 그 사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각 항목은 도면으로 정확한 위치와 계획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구단위 계획 보고서는 각 부문별 계획 도면과 민간 사업자에 대한 지침 등과 같은 부속 규정으로 구성되며 이를 통해 건축물의 배치, 형태, 색채 등을 관리합니다. 또한 주민 제안을 통해서도 지구단위 계획을 수립할 수 있으며 특별계획구역 지정을 통해 창의적인 개발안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특별계획구역은 계획안이 나올 때까지 시행이 유보되며 추후 상세계획안이 나오면 지구단위 계획 결정 절차와 동일한 행정 절차를 거쳐 도시관리 계획으로 결정됩니다. 이렇게 지구단위 계획에 대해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개별 지구단위 계획에 대한 내용은 각 자치단체의 홈페이지에서 고시문을 확인하거나 직접 방문하여 열람할 수 있습니다. 추가 내용은 더보기의 링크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